전 감자이고요. 오늘은 논란의 Recall, 이 Recall 기능이 결국 출시한다 라고 합니다. 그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일단 Recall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Recall 들어보셨나요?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윈도우가 여러분들의 화면을 다 스크린샷으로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 그 화면 속에는 이미지도 있고 텍스트도 있고 또 이미지 안에 텍스트도 있고 어떤 프로그램 사용했는지도 나오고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겠죠. 그걸 다 PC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화면처럼 검색을 해서 스크린샷에서 그 검색어와 관련된 내용을 찾아서 정보를 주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제 내가 김덕철한테 보낸 메일 내용이 뭐였지? 라고 하면은 얘가 그걸 찾아서 답변을 해 주는 겁니다. 내가 어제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몇 장 만들었지? 라고 하면 찾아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스크린샷에 저장한 데이터들을 인공지능이 분석해서 사용자가 구어체로 구성된 질문을 했을 때 스크린샷에서 정보를 찾아서 답변을 해 주는 거고요. 무엇보다도 오로지 코파일럿 PC라고 하는 스냅드래곤의 CPU와 윈도우 ARM이 설치된 PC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Recall 기능은 코파일럿 플러스 PC의 킬러 컨텐츠라고 했는데 아직 출시가 되지 못했어요. 원래는 6월에 출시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너무 새로운 접근이에요. 물론 리와인드라고 하는 비슷한 앱이 있긴 했지만 윈도우라고 하는 주류 OS에서 이걸 OS 단에서 직접 적용한다고? 라고 해서 나의 모든 화면을 스크린샷으로 저장하면서 정보 접근에 혁신적인 이정표를 남겼다 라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얘가 모든 화면들을 다 찍기 때문에 내가 비밀번호를 어떻게 했는지 카드 번호를 어떻게 했는지 이런 정보들, 그리고 내가 사진첩을 봤어 이러면은 내 개인 사진첩의 내용들 뭐 이런 것들이 잘 보호가 되나? 혹시 해킹을 당하면 어떡하지? 혹은 이게 MS에 학습되는 건 아닌가? 뭐 이런 걱정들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효율성은 엄청 좋은데 보안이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우리 이거 보안을 잘 한번 만들어 볼게, 걱정하지 마. 그리고 니네 하기 싫으면 이거 안 써도 돼 라는 사용자 선택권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논란 조금만 더 다뤄보면요, 개인정보와 기밀 정보가 자동으로 저장되니까 걱정이 되죠. 그리고 사생활 문제 걱정이 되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요거 우리가 더 강화해서 못 뚫게 만들겠어. 어떻게? 일단 기본적으로 비활성화 해놓을게. 그래서 사용자들이 인지 못하고 이 기능을 작동할 수 있게끔은 하지 않겠어. 사용자가 나 이거 키겠어 라고 해야 작동하게 만들겠어. 그런데 이 데이터들은 다 암호화가 됐어. 그래서 이게 파일 형식으로 된 게 아니야. 다 암호화 됐기 때문에 누가 접근을 해도 볼 수가 없어. 그리고 이걸 보려면 안면 인식이라던가 지문 인식이라던가 이런 다양한 생체 인식 시스템을 도입해야 볼 수 있어 라고 하는 게 마이크로소프트의 보안 대책입니다. 자, 이제 보안도 강화했겠다. 출시를 해야겠죠. 일단 10월쯤에 윈도우 인사이더 프로그램에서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윈도우 인사이더 프로그램은 설정 탭에서 여러분들이 지원해서 신청할 수가 있고요. 지금 불안정하지만 정식으로 출시할 기능들을 미리 써볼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윈도우를 쓰시는 분들은 다 참여할 수 있고요. 이 기간 동안에 사용자들의 여러 가지 피드백을 받고 난 후에 이제 내년에 정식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빠르게는 10월쯤부터 쓸 수 있고 저도 10월쯤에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내년에 정식 출시가 되면 코파일럿 플러스 PC의 핵심적인 세일즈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은 드렸지만 코파일럿 PC 잘 팔리고 있어요. 그런데 왜 잘 팔리느냐? AI 기능이 좋아서가 아니라 배터리 효율이 너무 좋으니까, 즉 퀄컴의 스냅드래곤 칩이 너무 전력 효율이 좋아. 그래서 쓰는 거지. AI 기능이 좋아서 쓰지 않아. 그런데 Recall 기능, 이건 실제 작업 효율을 높이는데 굉장히 도움을 줄 것 같거든요. 그래서 Recall 기능이 적용이 되면 현재 쓸모없는 AI 기능이 쓸모있게 될 거기 때문에 아마 코파일럿 플러스 PC의 세일즈 포인트가 되고요. 결국 코파일럿 PC를 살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누가 누구를 걱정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마이크로소프트의 Recall 기능이 잘 정리되어서 출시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